들어왔을 때 각설이가 한 판을 또 걸어봐야지. 안 그런가? 자, 근데 안 그런가?
아, 그런 거 말고.
떼쓰리 기분이 어때요?
아이고, 그런 거 말고.
아, 우리도 나이 들으면 다 그래 하고 함께. 자, 그럼 기분 타고 가는 것이요.
응?
한. 아, 지고 지고 들어간다. 지고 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 지고 지고 들어간다. 저절 지고 지고 들어간다.
첫째 집을 들어가 보니
문을 걸어매고 다리를 가고 둘째 집을 들어가 보니 항상 맞은 쌉쌀개가 결사적으로 어허 내 새끼도 말씀하네.
셋째 집을
들어가 보니 결고 않고 들어가고 넷째 집을 들어가 보니
혼자 사는 오라버니가
그냥 거기도 앉아있네. 허허 나보다도 불쌍하다. 다섯째 집을 들어가 보니 늙은 망구 기가 얼어 자꾸 자꾸 말 시키고 여섯째 집을 들어가 보니 시집 나온 새색시가 깜빡 한술 주고 가고
어허 얼굴 벗고
어허
일곱째 집을 들어가 보니 멍청하게 생긴 것을 말대꾸도 하지 않고
여덟째 집을 들어가 보니 둥실 아가씨 같은 각설이 마음을 설레이네.
우리
어허 나는 언제 장가가나. 아홉째 집을 들어가 보니 은큼하게 생긴 안방으로 안내하고 열째 집을 들어가 보니
인정 많은 주인만
먹여주고 재워주니 천사가 따로 없네.
자, 우리 식구들 다 일어나시오. 인사를 드릴 것인데 우리 어머니들, 이모, 삼촌, 형님 젊었을 때 다 마음씨 곱고 인정 많은 우리 천사 같은 우리 어르신들께 무한일로 각설이가 오래오래 만수무강 무병장수하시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인사해야지.
각설이 절 받으시오.
절 받으셔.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한판 축제!
축제! 자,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자, 여기는 조선시대에 아주 유명한 기회에 능하고 근원에 통달했다고 해서 몸이 날렵하고 막 허리를 구십 도로 꺾었다가 몸을 튕겨가지고 막 제주를 넘었던 그 유명한 거지 달문이라는 양반이 있습니다. 그 달문이라는 양반의 정신과 얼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름을 달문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달문이 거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달문이 인사하여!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얼굴에 보시면 자, 오른쪽에 뭐가 있어요? 중국산 깨 아닙니다. 국산 오리지널 전남 무안, 예? 참깨, 들깨, 깨가 많잖아. 그래서 이름이 깨순이에요.
예수님 인사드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그 제가 주민등록상으로는 총각인데 이 같은 이 업을 하다 보니까 극중에서 제 마누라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보다 일단 키가 작잖아. 그래서 큰 사람은 그 멀대라고 하고 여기는 키다리라고 하잖아요.
같이요. 인정
근데 작은 사람인 게 작은 내. 그래서 작은 내 인사하시오.
작은 날 인사드려.
자, 거지 하면 전국 팔도를 막론하고 기본 타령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니까 우리 어머니 몇 분도 따라하신 분이 계시는데 기본 타령 한 곡 좀 뽑고 나서 기본적으로 숫자풀이 하나 들려드릴게요. 허이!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잘하시네.
일자나 한자 들고나 보니 일월이 성성 높이 떠서 천지 만물을 비춰주네. 두이의 인자 들고나 보니 이화도와 반마을이 주변 세만 슬피구네. 서이의 삼자 들고나 보니 잘한다.
삼천갑자 노인
중에 좋다. 한자 들고나 보니
사실에
밥등실에 외나무 다리가 웬 말이냐. 다섯에 오자 들고나 보니 오지가지 별가지에 대고를 산신이 내신다. 에라 품바가 잘 돈다. 에라 품바가 잘 돈다.
여섯에 육자 들거나 보니
얼세 큰 전쟁 삼천만 민족이 울었다네.
육이오 전쟁 아하 엄마
어허.
일곱에 칠자 들거나 보니 가운
담비에 오목들이 불쌍하니 농부들이 춤을 춘다.
여덟에
팔자 들고 나더니 자가 이박하여 초장주를 짊어지고 푹푹 거리며 들어가네.
이내 팔자 아홉에 구자 들거나 보니
누구는 팔십일 하도 낙서가 출연했네. 남았네 남았어 장자 한 장이 남았구나. 장자 한 월백한데 각설이 신세가 저량하다.
그야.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얼씨구 시구 잘 떠난다.
박수!